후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사십삼 면에 있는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니. 아멘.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한번 옆 사람한테 인사해 볼까요? 오늘따라 되게 예쁘시네요. 오늘따라 되게 멋있으시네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오늘 옷이 참 잘 어울리십니다. 네. 네. 어떠신가요? 기분 좋으신가요? 네, 저희가 방금 한 말들은요, 가장 일반적이면서도 또 형식적이었던 어, 칭찬의 말 한마디였습니다. 사실 별거 아닌데요. 제가 오늘 어, 머리에 조금 신경 쓰고 나왔다면, 옷에 조금 신경 쓰고 나왔다면, 누군가 건네는 이 칭찬의 말 한마디가 어, 이 우중충한 오늘 날씨에 기분을 참 좋게 만들어 줍니다. 어, 한 번 더 해볼까요? 오늘따라 되게 어려 보이십니다. 네, 어려 보이십니다. 잘하셨습니다. 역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한 우리 상일교회 성도님들이라 그런지 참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라고 저도 어, 여러분을 이렇게 칭찬했습니다. 그런데요, 칭찬은 참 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 어, 한번 여러분 최근에 언제 여러분이 칭찬을 해보셨는지 돌아보시면 생각보다 기억이 나지 않으실 겁니다. 현대 사람들이 칭찬을 잘 못하는 이유가 뭘까 생각을 해보다가 오월 달에 우리 담임 목사님의 추천 도서였던 다섯 가지 칭찬의 언어라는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이 책에 따르면 다섯 가지 언어에 대한 내용 말고도 어, 많은 내용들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 칭찬은 사랑과 같아서요, 받아본 사람이 잘합니다. 어, 칭찬을 받고 자란 사람은 칭찬을 잘하게 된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어, 제가 한 영상을 봤는데요. 그, 한 여덟 살에서 열 살 정도 되는 초등학생 아이, 남자아이한테 이 쓰레기를 버리게 시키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에 대한 영상이었는데요. 누구누구야, 너 오 초 안에 이거 버릴 수 있어? 진짜? 오 초 안에 저기까지 갖다 버릴 수 있어? 그러면 막 뛰어갈 준비를 한다는 거예요. 어, 그러더니 자 시작하면 갔다 옵니다. 그래서 이 칭찬을 엄청 해주는 거죠. 쓰레기를 잘 버린다고. 어, 아마도 이 아이는 커서 칭찬을 잘하는 아이가 되겠죠. 둘째는요, 아마도 현대 사회의 공감 능력 부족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저는 고등부 아이들에게 설교할 때 공감도 능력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 공감을 연습시키곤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동물보다 뛰어난 부분 중 하나는 공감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요즘은 또 엠비티아이라는 게 유행하면서 어, F는 공감을 잘하고 T는 공감 능력이 이제 배제된 어, 무지막지한 사람이다, 막 이런 유행이 되고 있는데, 어, 제가 봤을 때 보통 여성분들은 공감을 잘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남성분들이 약간 이제 공감 능력이 떨어지시는 경향이 있어요. 어, 응답하라 라는 드라마에 나왔던 내용인데요. 여자친구가 혹은 아내분이 집을 이사가서 페인트를 새로 발라가지고 어, 창문을 닫아놓으면 머리가 아프고 창문을 그렇다고 열자니 매연 냄새가 들어와서 목이 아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 라고 남자친구한테 얘기했다고 합니다. 거기서 남자들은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요? 남성분들 한번 대답해 보시겠어요? 네? 우리 집으로 어? 명쾌한 답변인데요? <laughs> 어, 여기서 정답은 아이고, 그래서 너 좀 괜찮아? 였습니다. 여기서 이 주인공들은 뭐라고 대답하냐면 어, 아유, 아무래도 머리 아픈 게 낫지, 타이레놀 먹으면 되잖아, 어, 이렇게 말하고, 한 친구는 에이, 그래도 목이 아픈 게 낫지, 물 많이 먹으면 돼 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어, 그러자 거기 이제 여자 주인공들이 분노하는 장면이었는데요. 어, 여자, 여기서 여자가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은 해답을 내려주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공감을 해주기 원함이었다라는 것이죠. 어, 남성분들은 특히나 뭐 뇌 구조상 이렇게 일을 해결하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어서 어, 아무래도 공감하는 능력은 좀 떨어진다라고 어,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제 뇌피셜입니다. 또 나이가 들수록 공감 능력이 좀 떨어진다. 어, 이것도 이제 오피셜은 아니고 제 생각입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공감 능력이 참 부족하고 특히나 칭찬하는 능력이 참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칭찬 없는 사회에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군대에서도 회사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잘하면 당연히 잘해야 하는 것이고 못하면 어, 욕을 먹어야 되는 것이라는 사회 속에서 살아갑니다. 제가 군대에서 선임들 빨래를 했다고 해서 야, 너 빨래 잘한다, 어, 뭐 빨래 자격증 있냐? 이런 말 들어본 적 없습니다. 그러나 빨래를 하지 않았으면 어, 따로 불려가서 뭐 욕도 먹고 왜 안 했냐, 어, 무슨 이런 놈아, 막 이런 이야기도 들었다라는 거죠. 만약 거기서 어떤 선임이 제가 빨래를 했을 때 야, 정환아, 너 진짜 빨래 잘한다, 야, 너 진짜 뭐 빨래도 잘 개고 진짜 잘 못하는 게 없다 라고 저한테 해줬다면 저는 이제 빨래할 생각이 들떠서 막 신나서 그렇게 군생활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칭찬을 듣고 싶어하지 않, 않으십니까? 칭찬은 받고 싶으나 우리는 칭찬을 잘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칭찬할 거리를 찾으며 사람을 보지는 않습니다. 왜일까요?
어, 인간은 모두 인정받고 싶고 높아지고 싶고 남들보다 위에 있고 싶고 내가 통제하고 싶고, 그걸 성경에서는 왕이 되고 싶어한다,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 싶어한다 라고 인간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그게 창세기 십일 장 대표적인 바벨탑 사건으로 나오는데요. 우리의 이름을 하늘까지 높이자 라는 의미로 모여서 바벨탑을 만들었고 하나님에게 도전했죠. 결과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고 온 지면에 흩어버리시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좀 더 나아가서 사사기에는 왕이 없어서 각자 자기의 소견대로 했다, 즉 자기 마음대로 사는 세상이었다 라고도 고발합니다. 이걸 보았을 때 칭찬을 하기 힘든 이유는 내가 낮아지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내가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를 내려놓고 남을 인정하는 것이 칭찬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칭찬받고 싶은 욕구를 잠깐 내려놓고 남을 높여주고 칭찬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어, 칭찬에 대한 묵상을 하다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의 본문 말씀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다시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니. 여기서 말하는 능력, 사랑, 절제, 능사절, 이 단어들에는 여러 가지 해석과 뜻이 있겠지만 저는 오늘 칭찬에 좀 초점을 맞춰서 묵상을 했는데요. 여기서 저는 오늘 반대로 절제부터 사랑, 능력 순서로 어, 묵상한 것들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어, 다섯 가지 칭찬의 언어라는 책을 읽고 칭찬에 대한 책을 좀 더 알아보다가 한 선교사님이 추천해준 책을 읽어서 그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 책에 칭찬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여러분, 칭찬은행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은행에 돈을 넣고 어, 이자를 받곤 합니다. 혹은 돈을 빌리고 이자를 내곤 합니다. 칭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잘못한 것을 지적하고 조언하고 충고할 때 그 사람의 칭찬 은행에 우리의 칭찬을 쌓아두었는가 먼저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칭찬을 쌓아두지 않은 상태라면, 잔고가 비어있는 상태라면 우리의 충고와 조언, 조언은 그저 그 사람에게는 상처와 아픔과 잔소리로만 기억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은행에 돈을 빌리지도 않았는데 이자를 내라고 하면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누군가를 볼 때 칭찬할 만한 것들을 좀 먼저 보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근데 그러면 참 좋겠지만 부족한 모습, 어, 고치, 고쳤으면 좋겠는 모습, 그런 것들을 주로 보곤 합니다. 특히 우리 자녀들에게 그렇고요, 주변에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들에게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의 칭찬 은행에 칭찬을 좀 쌓아두셨습니까? 우선 여러분의 칭찬으로 그분의 칭찬 은행에 칭찬을 가득 쌓아두고 그 다음에야 내가 할 수 있는 조언과 충고들이 그 사람에게 충고와 조언으로 다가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절제는 우리가 칭찬을 채우지도 않은 상태에서 충고와 조언, 잔소리 같은 것들을 절제하면 참 좋겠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절제이며 사랑의 마지막 열매 아니겠습니까? 부족한 게 보이고 고칠 것이 보이고 그래도 믿고 기다려주자 라는 것입니다. 이건 말해야겠어. 아, 이건 도저히 못 참겠어 하는 때에도 충고와 조언이 아니라 칭찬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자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과외를 하는 대학생이요, 고등학생을 과외를 했었는데 잘 가르치지도 못하고 애도 막 머리가 좋은 편이 아닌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일단 이 친구를 어떻게 가르칠까 생각을 하다가 아, 일단 칭찬을 좀 해봐야겠다 라고 어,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 고등학생에게 별거 아닌 것들을 칭찬하기 시작했대요. 딱 갔을 때 수업할 준비가 되어 있으면 어, 너 준비를 벌써 잘해놨네? 어, 대단하다. 어, 더하기 빼기 안 틀리고 잘했네? 곱하기 나누기 잘했네? 어, 너 진짜 잘한다. 이대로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별거 아닌 것들로 막 칭찬을 했었대요. 그런데 몇 주가 지나고 그 고등학생이 시험을 봤는데 수학 점수가 많이 오른 거예요. 어, 그래서 부모님들이 그 과외 선생님에게 비결을 물어봤다고 합니다. 어떻게 금세 이렇게 오를 수 있었죠? 우리 아이가 수학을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그렇게 하신 거죠? 그러자 그 선생님이 아무 말도 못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후기에 에스엔에스에 후기를 이제 적어서 올린 건데요. 그 아이는 칭찬이 필요했다. 내가 한 건 그냥 너 되게 잘한다 라는 말 한마디였다 라는 것이죠. 그 한마디로 인해 그 친구는 수학을 좋아하는 학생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언이나 잔소리, 충고가 그 사람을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칭찬이 그 사람을 바꿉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론 조언하고 싶고 충고하고 싶을 때 절제할 수 있는 우리 멋진 상일교회 성도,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런데요, 성에 안 차는데 어떻게 칭찬합니까? 속으로 다 그렇게 생각하고 계셨죠? 네. 아, 바꿀 게 보이는데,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어떻게 칭찬합니까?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자녀를 키우실 때 한 살, 두 살 때를 기억하십니까? 그 아이가 마, 마 라는 말을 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셨죠? 어머! 우리 아이가 벌써?
천재 아니야? 아나운서 시켜야겠는데? 빠, 빠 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셨죠? 벌써 서울대 합격증을 가져온 것처럼 기뻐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별거 아닌 뒤집기를 할 때에도, 두 발로 섰을 때에도, 걷기 시작할 때도 여러분 기뻐하며 대단하다고 칭찬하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그러실 수 있었던 거죠? 별거 아닌 거 가지고요? 그 아이를 사랑하기 때문이죠. 이것이 능력다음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의 마음입니다. 사랑하니까 이것도 잘해 보이고 이것마저도 대견해 보이고 자랑스러운 것입니다. 즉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칭찬은요, 그 사람을 사랑할 때 비로소 진정한 칭찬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나에게 소중하고 이 사람을 너무 사랑하면 이 사람의 모든 것이 멋져 보이고 잘해 보이고 칭찬할 것들만 보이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자녀분들을 칭찬하고 계신가요? 어, 오월이 가정의 달이었죠. 저희 고등부에서 가정의 달 예배를 맞아, 특히 어버이날 주일을 맞아 특별한 예배를 준비했었습니다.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아이들에게 예배 시간에 부모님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적으라고 했습니다. 어, 주제는 이런 것이었습니다. 이런 건 좀 바꿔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건 좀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다. 아니면 뭐 이런 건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것들을 막 이제 받아서 의견을 받아서 서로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뭐 다양한 내용들이 있었어요. 뭐 용돈을 올려달라, 어, 공부하라고 안 했으면 좋겠다, 뭐 지나친 간섭은 안 했으면 좋겠다, 뭐 등등 재밌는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그 내용들을 서로 나눈 후에요, 한 영상을 틀어줬는데 어떤 영상이었냐면 어, 우리 고등부 아이들의 부모님들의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정도 되는 어, 영상 편지를 준비했습니다. 어, 그래서 총 한 십 분 좀 넘어가는 영상이었는데요. 사월부터 비밀리에 부모님들께 영상을 받아서 편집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그 영상을 틀어줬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비밀리에 영상을 찍어주신 부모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어, 예배 때 그런 부모님에게 하고 싶은 투정과 어, 이런 건 좀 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했던 막 그런 것들을 공유하고 나서 직후에 부모님의 이야기를 듣게 되는 거예요. 그러자 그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 어땠을까요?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한 말하는 영상 편지의 내용이 마치 짠 것처럼 공통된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누구누구야, 네가 얼마나 대견하고 자랑스러운지 모른다. 너는 나의 자랑이다. 누구누구야, 너가 얼마나 엄마한테 아빠한테 소중하고 자랑스러운지 모른다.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른다. 항상 고맙고 대견하고 사랑한다. 라는 메시지였습니다.
한껏 투정 다 부리고 그 영상을 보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마음이 어땠을까요? 어, 몇 명은 눈물을 흘리기도 했었는데요. 저는 그 영상을 여러 번 보면서요, 자녀에게 대면하고는 잘 전하지 못했던 마음의 진심과 그 표현들을 부모님들이 영상을 통해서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표현하는 게 참 힘들죠. 그렇다 보니까 아마도 가장 자주 만나는 가정에서 부딪히고 많이 싸우기도 할 텐데요. 사실 여러분의 진심은 자녀를 너무도 사랑하는 마음이지 않습니까? 자녀들의 마음도 마찬가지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칭찬은 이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로소 나옵니다. 사랑하면 그 사람의 못난 부분도, 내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내 뜻대로 안 되는 부분도 사랑으로 덮고 칭찬할 수 있습니다. 사랑으로 칭찬하는 저와 성도님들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참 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오히려 예쁜 말, 좋은 말 나오는 게 더 힘들죠. 그래서 칭찬은 세 번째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인 것입니다. 설교 초반 공감도 능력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칭찬도 능력입니다. 능력이라 함은 재능과 다른 언어입니다. 재능은 타고남을 말합니다. 달란트라고 하죠. 그런데 능력은 여러분, 연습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칭찬해 본 적 없는, 없는 사람은 칭찬해야 할 때 입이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고등부 아이들에게 항상 말합니다. 공감을 연습해야 한다. 너희가 지금부터 연습해야 나중에 성인이 돼서 연애를 하던 사회생활을 할 때 타인의 감정과 마음과 상황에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라고 말합니다. 기도하는 걸 연습해야 한다. 예배하는 걸 연습해야 한다. 중요한 순간에 딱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고등학생이 삼월, 유월, 구월 모의고사를 망쳐놓고 수능을 잘 보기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삼, 육, 구 모의고사를 다 망치고 난 수능에 몰빵할 거야. 결코 잘 볼 수 없겠죠. 삼, 육, 구 모의고사 때 연습하고 연습하고 도전해봤을 때 비로소 수능에서 실력이 나오는 것이죠. 내가 공감하는 연습을, 칭찬하는 연습을 평소에 해야 나중에 배우자에게, 자녀에게, 남편에게, 아내에게 칭찬하고 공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즉 지금까지 이야기한 능력과 사랑, 절제 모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칭찬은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참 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우리의 높아지고자 하는 본성과는 좀 반대로 우리가 낮아져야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높아지고자 하는 것을 아까 바벨탑의 비유로 이야기했었는데요.
그것과는 대조되게 바로 다음 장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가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바로 전 창세기 십일 장 바벨탑 사건에는 스스로 이름을 높이려고 바벨탑을 짓는데 실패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순종하고 겸손한 아브라함에게 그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시는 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칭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인 것이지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에 성령의 능력에 대해 소개할 때 가장 먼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여기서 말하는 지혜의 말씀의 지혜는요, 사전을 찾아보니 주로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이해하여 그것을 생활에 익숙하게 적용하는 능력을 가리킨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생활에 익숙하게 적용한다. 어, 저는 이게 곧 칭찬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남을 인정해 주는 게 아닐까, 남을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아까 소개드린 어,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책에는요, 각자가 느끼는 사랑의 언어가 존재해서 그 사람에게 맞는 어, 표현의 방식으로 칭찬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어, 요 다섯 가지는 이렇습니다. 함께하는 시간, 인정하는 말, 선물, 스킨십, 봉사입니다. 잠깐 띄워주세요. 여기서 여러분은 어떤 거에 해당되는 것 같으세요? 어, 내가 아, 난 이건 것 같아, 이게 아니고 <laughs> 여러분 검사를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해보셔서 어, 칭찬의 언어, 사랑의 언어 검사 이렇게 해보시면 나의 사랑의 언어가 무엇인지, 나의 칭찬의 언어가 무엇인지 나옵니다. 어, 그래서 그 사람, 예를 들면 선물이 칭찬의 언어인 사람에게는 선물이 가장 큰 칭찬의 언어가 된다라는 것이지요. 책에서 이런 내용을 소개해 줍니다. 어떤 사람은 사랑의 언어가 선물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사람은 내성적인 사람이었대요. 그 사람에게 직장 상사가요, 칭찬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한 상사가 모두가 있는 자리에서 그 사람을 일으켜 세워서 박수를 쳐주고 대단하다고 칭찬을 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그 이후에 그 회사를 <laughs> 나가게 됩니다. 네, 내성적인 사람이어서 모두가 보는 자리에 주목받는 게 부담스러웠다고 해요. 그런데 그 다음 직장 상사는요, 그 사람이 기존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뮤지컬 티켓 두 장을 선물해 주면서, 아, 요새 정말 고생 많아요. 당신 덕분에 이 일이 참 수월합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고 갔대요.
그 사람은 평생 그 회사에 충성을 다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 자기가 평소에 무엇을 좋아하는지 관심을 갖고 있었으며 그걸 누군가와 같이 볼 수 있게 센스 있게 두 장을 선물해 주었고 따스한 말 한마디를 해 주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니까 너한테 이렇게 칭찬해 줄 거야 가 아니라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이해하고 그 사람에게 맞는 칭찬과 공감을 해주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저는 저희 부모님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호랑이와 사슴이 결혼을 한 것 같다. 호랑이인 아빠는 어, 아내인 이걸, 아내도 이걸 좋아하겠지 하면서 육식고기를 가져다 줍니다. 어, 엄마인 사슴은 그걸 거들떠보지 않습니다. 호랑이는 시무룩해집니다. 어, 사슴인 엄마는 자신이 좋아하는 풀을 아껴서 모아서 호랑이에게 가져다 줍니다. 호랑이는 이런 풀떼기를 어떻게 먹으냐면서 화를 냅니다. 예. 저희 부모님이 이런 것 같더라고요. 예. 호랑이도 사슴도 서로를 위하고 사랑하는 건 분명합니다. 다만 방법이 잘못된 것일 뿐이죠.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특히 내 주변의 사람이 다 나와 비슷한 사람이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을 한번 가져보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공감하고 그 사람을 칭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구약의 예언자들이 말한 제사보다 너희의 행실을 바라, 바르게 하라고 외친 그 외친 소리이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새 계명을 주신 내용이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인 내용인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무장한 우리 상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조언과 잔소리 같은 충고와 같은 것들로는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기다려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절제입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칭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내가 낮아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같이 높아지는 길입니다. 제가 결혼도 하지 않았고 아이도 갖지 않았지만 감히 우리 자녀를 두신 우리 부모님들께 전하, 전하는 것은 우리 아이들에게 아낌없는 사랑과 칭찬을 어, 부탁드립니다. 미래를 알 수 없는 우리이기에 후회를 남기지 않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또한 우리의 자녀들에게 혹은 우리의 배우자에게 혹은 우리가 만나는 주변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의 칭찬 은행의 칭찬을 평소에 가득 쌓아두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랬을 때 비로소 충고와 조언들이 진심 어린 마음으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리고 사랑으로 기다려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때에 비로소 그 사랑이 전달되어 그 사람이 칭찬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을 우리 모두 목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서로 칭찬하면서 마무리했으면 좋겠는데요. 옆 사람을 바라보며 이렇게 이야기해 봅시다. 날씨는 참 어두운데 성도님 덕분에 환합니다.
네. 네. 한 주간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어, 또 주변 사람들에게, 부하 직원에게, 직장 상사에게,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의 칭찬 은행의 칭찬을 가득 쌓아두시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칭찬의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라고 하셨습니다. 특별히 남을 칭찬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시고 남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주시고 조언, 충고, 잔소리가 나올 때 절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넓은 아량으로 키우시고 칭찬으로 키우시는 것처럼 우리도 주변 사람에게 사랑의 마음을 갖게 하시고 남을 비하하거나 깎아내리는 말, 잔소리보다는 좋은 점을 칭찬하고 좋은 면을 바라보며 사랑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행복 찬양하시.